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바닥에 있어요?
오. 오.
왔어요?
예.
안녕하세요, 지깅프로입니다. 지금 6시 20분이고요. 모슬포항에서 출발했습니다. 가파도 마라도권에서 아침에 좀 해보고 안되면 바로 차귀도 신창까지 가서 해본다고 사장님이 합니다. 자, 화이팅 하겠습니다. 자, 이제 낚시를 시작했습니다. 사리물때인데 근데 바다 수온이 제가 나중에 확인해 보니까 한 14도로 좀 떨어진 그런 상황이더라고요. 산란이 보통 참돔 산란이 16도부터 시작하는데 사실 이날 조금 산란이 시작됐다기보다는 평소 오늘보다 조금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예, 이제 간조가 거의 6시죠. 5시 40분이고 만조가 11시 30분입니다. 이날 물이 워낙 빠른 날이어가지고 이제 물이 좀 흐르기 시작하면 막 강물처럼 흘러가가지고 낚시하기가 좀 어려워서 거의 아침 한 9시, 9시 반 정도까지만 낚시를 거의 할 수 있었고,
사장님 것도 이거 묵직한데 보니까 <laughs> 한 70 정도 되지 않아요?
이게 지금 <laughs> 제가 잡은 게 아니고 사실 옆에 분이 이제 빠가 큰 걸 잡았을 때 영상입니다. 그래서 제가 빨리 낚싯대를 걷어들이는 장면이었고, 옆에 이거 보시는 것처럼 와, 이거 진짜 87cm?
우와. 와, 대박.
예, 80 좀 넘었던 걸로 기억해요.
와, 대박. 대박입니다.
82cm네요. 예, 빠가 그때 아침에 시간이
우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물때 시간 있잖아요. 한 9시 20분, 예, 요 정도에 바로 나왔어요.
야, 참도 씨.
이 친구는 이날 같이 출조했던 뚜룡이라는 친구인데 완전 참돔 매니아입니다. 참돔 낚시 정말 좋아하는 친구인데 낚시도 정말 잘해요.
아, 좋다.
근데 이날 패턴이 굉장히 많이 떠서 물었다고 이 친구가 얘기했습니다. 이 첫수 할 때도 한 25바퀴 정도?
좋다.
이 정도 20바퀴 이상에서 물었다고 처음 알려줬었고, 그 이후로 저도 이제 계속 20바퀴 이상, 한 30바퀴나 40바퀴, 심지어는 40, 50바퀴씩 계속 감는 걸로 했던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우! 나이스. 그랬나 보네.
아니, 저 뒤에 지금 앵안으로 잡았어요, 저분도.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여기서 이제 강하게 입질이 옵니다.
오, 한 10바퀴 정도 물었어.
근데 여기서
오,
이날 지금 제가 10바퀴라고 말씀드렸는데 사실은 너무 지금 입질이 와서 정신이 없어서 이렇게 얘기했던 거였고, 실제로는 제가 나중에 다시 한번 카운트 해봤는데 33바퀴, 30바퀴 이상 넘어서 지금 이게 히트가 된 건 영상입니다.
오, 좋아. 오, 이거 씨.
이날 물이 빠른 날이었는데도 조금 물이 살살 갈 때 보면은 다 떠서 물었어요.
아, 역시 이 사이즈 틀리네, 이거.
지금 30바퀴 넘어서 물었고, 너무 지루하실까봐 한 10배속으로 제가 빨리 감았습니다. 사실 이때도 계속 처박는 그 손맛은 정말 최고였어요. 최고였는데 좀 지루하실까봐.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떴어, 떴어, 떴어. 오자, 오자. 형님!
자, 자리 바꿔주고. 저 고기도 이제 움직인다.
사이즈는 나중에 이거 5자가 아니고 68cm, 계측해보니까 68cm 나오더라고요.
후!
거기 뜰 체질이 안 돼요. 미안하지만 이쪽으로 끌고 와줘요.
잠깐만요. 아, 제가 할게, 제가 할게.
케이블 타이.
지금 선상에 바로 올려서 지금 바늘도 빼지 않은 채 촬영된 영상이고요. 지금 이때 마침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휴대폰 카메라로 찍은 영상입니다. 사이즈는 한 68cm 됐고요. 알겠습니다. 도미컬리 2 오렌지 레드 도트 이거 사용했고요. 여기 S자로 돼서 파동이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건 뱀컬리죠. 뱀컬리 M 사이즈 차트 지브라. 이 컬러를 이용해서 잡는 걸 제가 보고 바로 따라해서 성공했던 컬리입니다. 이날 저 차트 지브라가 꽤 잘 먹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 선배가 잘 가라. <laughs> 야, 입 좀 벌려봐. 선배이 잘 가. <laughs> 이.
오. 예. 20바퀴에서 왔어, 20바퀴. 떠있네, 진짜. 예, 별로 안 커요. 하지만 참돔 맞아, 이거. 참돔 맞습니다, 이거는. 왜? <laughs> 아니, 뭐, 사이즈를. 아니야, 그래도 이거 뜰치 필요한데, 이거?
우리 병원 사람들은 진짜
오, 막 터네, 얘.
마음이 넓은 사람들만.
올라온다. 예. 떠서 물었습니다.
뭐야, 얘도 떠서 황금이야.
<laughs> 아, 그래도, 야.
참돔이 아니고 얘도 또 황돔.
황돔이에요? <laughs> 그래도 돔은 돔이잖아요. <laughs>
얘네들이
예. <laughs> 아, 저 카운트 안 됩니까? <laughs> 그래도 저런 애들이 떠서 무는구나. 아이씨. 아이고, 아이고.
오늘 낚시가 끝났습니다. 참돔도 한 6마리 잡았고요. 빠가는 아니지만 68cm 정도 잡아서 만족합니다. 오늘의 결론은 이제 참돔 제주도 요즘 떠서 문다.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떠서 뭅니다. 예, 여기까지 지깅프로였습니다.